수고했고, 뭐 결과는 어쨌든 아쉽지만 우리 또 <clears throat> 한 경기가 남았고, 어때 오늘 해보니까 좀 나름 뭐 적응 좀 한 것 같지 않아? 오히려 우리한테는 조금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경기였다고 생각하고, 어쨌든 어린 선수들한테 충분히 우리가 여러분들 최선을 다했고 결과만 못 챙겼지 나머지는 다 좋았다고. 그러니까 전주 또 가서 한 경기 남았으니까 충분히 우리가 전주 가서 뒤집을 수 있다고. 진짜 여러분들 이건 빈말이 아니고 진짜 할 수 있어. 우리가 한 골 한 골 차로 이기고 뭐 연장전을 들어가든 뭘 하든 뭐 어떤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긍정적인 생각 가지고 할 수 있다는 생각 가지고 더 잘 준비하자고. 그러면 정말 우리가 기적 같은 결과를 얻어올 수 있다고. 오늘 해봤잖아. 난 충분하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잘 준비해가지고 다음 경기 마무리할 수 있도록. 수고했습니다.
일단 뭐 경기하느라 수고했다. 고생 너무 많았고. 어땠어 다들? 해보니까? 지영아 해보니까 어땠어? 어? 재민아 어떻게 생각했어? 어? 두 가지 정도 경기를 하고 나서 뭐 하면서도 느꼈지만 두 가지 정도 생각이 들었는데, 첫 번째는 결국 K1의 능력 좋은 선수들은 찬스가 났을 때 득점을 한다는 거. 이 부분 우리가 확실히 인지를 해야 되고, 또 나머지 하나는 우리가 심리적으로 압박감 받고 우리 스스로가 실수해서 무너지지 않으면 우리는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. 형은 너무나 경기하면서도 느꼈고, 오히려 후반전에 우리가 동점골 넣고 걔네가 주저앉고 우리가 많이 몰아치는 그 시간대가 있었단 말이지. 결국 걔네는 그때도 그냥 버텨내고 또 찬스 왔을 때 득점하고 뭐 이런 게 경기가 아닌가 싶어, 형 생각에는. 그리고 어쨌든 우리가 끝까지 다들 2차전이 있다라는 걸 생각해서 대량 실점하지 않고 그래도 잘 선방했다라는 거, 나는 이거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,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어. 해보니까 뭐 우리보다 훨씬 더 좋은 선수들이지만, 그리고 상황도 일단 우리가 불리한 상황이긴 하지만 그러면 더더욱이 부담 가질 이유가 없잖아 우리가. 오늘 좀 부담 가졌던 선수들도 꽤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이제 내려놓고 또 재밌게 즐겁게 잘 준비해보자. 이제 마지막 주야 우리. 마지막 경기 좀 즐겁게 잘 준비해보자. 오케이.